안녕하세요. 조유해 비디오의 조유해입니다. 오늘도 조유해의 감놔라 배놔라 시작합니다. 그 오늘은 게임 하는 거에 감놔라 배놔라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음, 한번 보시죠. 제가 언니들이랑 친지 삼월부터 쳤으니까 팔 개월 됐거든요. 정말 많이 늘었다는 거를 오늘 좀 느꼈어요. 저희가 원래 처음엔 서브칸 서브도 안 들어갔거든요. 자, 시작합니다. 오, 오, 좋아요. 이거 좀 잘 친 것 같아요. 그죠? 사람이 없는 쪽으로 쳤어요, 제가. 좀 잘 친 것 같아요. 제가 좀 스매시를 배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못하거든요. 좀 세게 딱 쳐야 되는데 살살 치니까 다들 받더라고요. 스매시를 좀 연습을 해봐야 되겠어요. 아, 이건 제가 좀 왼쪽으로 가 있었어야 됐는데. 이게 상대편에 아, 여기 비어있네? 이런 느낌을 주면은 바로 공을 못 받는 것 같아요. 이게 방금도 이제 언니가 전방으로 딱 붙었으면 제가 뒤쪽에서 중간으로 딱 와서 중간 자리로 가야 되는데 지금도, 지금도 중간 자리로 가야지! 딱 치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, 방금도 그 앞에 저희 팀인 경언니가 앞으로 붙었을 때는 제가 뒤를 다 봐, 뒤를, 뒤에 있는 공을 다 받아야 되니까 뒤 중앙으로 딱 제자리에 돌아와야 되는데 그걸 못한 것 같아요. 음흠. 아, 이거는 근데 왜 못 친 거냐 도대체? 이거는 왜 못 친 거냐?
요거는 제가 좀 잘 친 것 같아요. 이게 그 제가 상대편 사람 쪽으로, 사람이 있는 쪽으로 치긴 했지만 사람 머리 위로 쳤단 말이에요. 받기가 힘들게. 그건 좀 잘 친 것 같아요. 아, 서브 연습도 좀 해야 되는데. 아, 이것도 제가 지금 앞에 언니가 전위를 다 봐주고 있, 그 네트 쪽으로 딱 붙어 있을 때 제가 뒤를 다 맡아야 되기 때문에 뒤쪽 중앙에 딱 왔었어야 됐는데 네, 왼쪽에 좀 서 있었어요. 저러면 안 됩니다. 아, 제가 이 게임만 하면 그 평소에 스트로크 하는 연습할 때 그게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그 왼쪽 어깨까지 딱 올리는 그게 좀 안 되는 것 같아서. 맞죠? 치다가 말죠. 오, 이것 좀 잘 쳤어요. 따닥볼. 잘 쳤어요. 이거 좀 잘 쳤어요. 이게 바운드가 되고 제가 따닥볼을 딱 치면은 좀 테린이들은 그거 좀 긴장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. 의도하지 않았지만 좀 잘 친 것 같아요, 방금. 슉. 오, 잘 쳤어요. 아, 이거 좀 잘 쳤는데 사람이 없는 쪽으로 딱 높게 해서 잘 쳤는데 아주 간반에, 간만, 가, 아주 간소한 차이로 아웃이 됐어요. 이것도 보면 경언니가 딱 네트 앞에 붙어 있었을 땐 제가 더 중앙으로 왔었어야 됐는데 이게 앞에 있는 사람은 뒤가 안 보이는데 뒤에 있는 사람 앞에 보이잖아요. 그걸 좀 잘 조절해야 될 것 같아요, 앞으로. 이것도 왼쪽으로 딱 쳤어야 되는데 방금 윤미, 윤언니가 이제 오른쪽 끝에 있었으니까. 아, 이건 또 왜 못 쳤지? 이게 제가 그 바운드가 안 된 공을 치, 치는 거를 잘 판단을 못한 것 같네. 그, 어, 이제 저 왼쪽으로 가야지. 아, 이거 너무 서 있었어요. 아, 왼쪽으로 갔었어야지. 왼쪽으로 갔다가 중앙으로 딱 돌아와서 다시 오른쪽으로 오는 걸 딱 쳤어야 됐는데. 아, 아쉽네요.
이게 빈틈만 안 보여줘도 실점 날 확률이 좀 적어지는 것 같거든요. 우선 발이 별로 안 빠르니까 나는. 오, 이거 좀 잘 쳤어요. 사람이 없는 쪽을 잘 쳤어요. 예, 또 좋아할 때 엄청 좋아해. 좋아할 때도 엄청 좋아해. 요새 테니스 치기 너무 날씨가 좋아요. 아, 다음 달 되면 이제 겨울, 겨울인데 거의. 이 날씨가 계속됐으면 좋겠다. 오, 좋아요, 좋아요. 이건 제가, 제가 득점했는지 실점했는지 잘 모르겠네요. 잘 안 보이네, 카메라 앵글 때문에. 아, 좋았어요. 저것도 지금 제가 사람이 있는 방향으로 치기는 했지만 높이 쳐서 그쪽에 있는 사람이 뒷걸음질 치는 게 쉽지 않잖아요. 테리, 테린이들은. 그거를 좀 잘 친 것 같아요. 아, 사실 스매시를 하면 가장 좋은데 제가 좀 안 배워서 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슉. 아, 요거 좀 잘 쳤죠? 아, 이거는 정말 잘 쳤어요. 방금 발리한 언니가 되게 잘 쳤고, 아, 제가 그건 좀 준비를 하- 하고 있었어야 됐는데 좀 네트 가까이로 딱 붙어서 했었어야 됐는데. 아, 이거는 사실 제가 지금 뒤로 빠르게 뛰어가가지고 딱 쳤어야 됐는데 그게 안 될 것 같으니까 우선 댄 거거든요. 라켓에 공을 그냥 댄 건데 뒤로 가는 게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슉, 슉. 좋아요. 중앙으로 갔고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되지. 중앙에 딱 움직이고 있어야지. 네.
어, 사람이 없는 쪽으로 잘 쳤어요. 이게 테리, 제가 테린이다 보니까 랠리하던 습관이 있어서 사람이 있는 쪽으로 공을 계속 주게 되더라고요. 그거를 좀 없애려고 좀 의식하면서 치고 있어요. 아, 이건 좀 왜 저렇게 친 거지? 딱 기마 자세에서 낮은 스매시 탁 했으면 좋았을 텐데. 스매시 했어야지! 스매시 했어야지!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포칭! 게임이 끝났습니다. 오늘의, 어, 게임 시 유해의, 어, 행동에 대한 행동? 음. 감놔라 배놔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